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싸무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클래시 로얄, 제가 또 아레나 7 계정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싸묵이 현재 클랜 홍길장 클랜 들어와 있고요. 네, 제가 방학에 많아서 방송 안 찍으면 또 뭐하니까 제가 방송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뭐 오늘 컨텐츠는 바로 여기 제가 이게 8 찍었어요. 이거 경험치 8 찍어가지고 이게 나왔어요. 여기 이거 뭐냐, 뭐라 해야 되냐, 이거 특별 이벤트랑 이거 도전이 나왔는데 제가 기사도전을 해놨는데 지금 3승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컨텐츠는 기사도전 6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덱을 짜봤는데 뭐 요런 덱이에요. 엄청 뭐 짤짤이도 하고 좋은데, 야, 이게 연속 3승을 했더라고요. 나이스 나이스. 네, 어쨌든 네, 오늘은 제가 기사를 얻을 수 있을지 3승만 하면 되니까 뭐. 네, 한 만큼만 하면 돼. 시작합니다. Go! 빠라바라밤. 고블린? 고블린 스타디움. 크레이지 킹. 제 약간 정신 이상하신 그런 왕님이시네요. 자, 뭐 초장에 뭐 뺄 게 없는데 뭐 찔러 그냥. 파볼대기. 오, 골렘이다. 아, 나이스 나이스. 잘 찔렀다. 뭐 나와. 호그라이더 안 막으면 안 될 텐데 저거 아픈데. 하나 둘 셋. 안마 나오네. 야, 골렘 안마네. 아이, 세 방. 골렘 안마 골치 아픈데. 무스키? 빨리 이걸 받아야 되는데. 야, 고블린갱 하이야. 골렘, 골렘만 터져라. 골렘만, 골렘만. 아, 저 박쥐 답 없네. 오케이, 골렘 다 나뉘어. 이거 타워 데미지 약간 있을 것 같네요. 폭사밖에 없다. 폭사. 제가 훨씬 이득 봤죠 이건. 아, 나이스 나이스. 자, 나이트 9 아이스 스피릿으로 어그로를 좀 받아주고, 호야! 끓을 때쯤에 호그라이더로. 야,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 나이스. 자, 또 안마 나오지. 안마. 번개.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게이드. 한 대, 두 대. 오케이, nice nice. Nice 하죠. 이러면 또 이제 엘릭서도 제가 이득 보고. 야, 저다 번개를 쓰시네. 나도 뭐 뺄 거 없는데? 뺄 게 없는데? 이거 빼자 이거. 골렘을 왜 저따 빼지? 저 뒤도 아니고 왜 저기다 빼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저 뒤에 안마 들어올 각인데 지금 상대가 제가 만난 상대분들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다 약간 실력이 약간 저보다 못하는 것 같거든요? 심지어 나보다 못하는 것 같거든요? 이거 번개 쓸 각인데? 아니네. 한번 밀어주고. 하, 저 도끼맨이 있어가지고 엄청 번거로운데? 도끼맨으로 나이트로 도끼맨부터 자르죠. 하나 둘. 야, 나이스 스피릿 하이야. 아이고, 잘못 소환했다. 아, 안마 터지고 고블린 갱 안 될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상대 나이스 했다 예측. 미쳤다 이거. 타워 많이 바뀌었는데 나이트 붙으면 아픈데 이거. 하나 둘 셋. 방까지.
번개 쓸 각이라 가지고 번개가 순환이 됐을 거예요. 일단은 뒤에 뭐 또 뭐 들어올 것 같기도. 아이고, 역시나. 아니, 감전이네. 번개가 아니라. 뒤에 뭐 추가 병력이 들어오나? 일단 나이트로 이제 좀 커버해주고 바로 달리자. 호그. 야, 통나무 밀어주고. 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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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나갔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또 통나무 들어올 각인데? 야, 고블린 갱. 하이야 하이야. 오케이, 박쥐까지 갈쌈하게 잡아주는 센스. 또 골렘 뽑았어. 난 인페르노 사고 또 있어 이 새끼야. 어디서 이게 약을 팔아 이게. 오케이, 도끼맨. Fireball 파볼질. 하이야, 뭐 나와라 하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쪼개주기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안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돼. 야, 오늘 분위기 좋다. 엄청 잘 된다. 게임 아닌 게임이 아니지 이거. 업종. 뭐 받았다 이거. 짠. 아, 5개 싫어하냐? 레벨 13. 오케이, 뭐 <laughs> 레벨업이 했네요. 또 받는다. 오케이, 100장. 랄랄랄라. 오케이, 두 번만 더 이기면 이제 150장인가? 오케이, 가자. 와, 이게 좋은데? 이게 제가 덱을 구성을 하는데 제가 지금 없는 게 통나무하고 아이스 스피릿이 없거든요. 근데 요거는 모든 카드로 다 덱을 짤 수 있더라고. 그래서 오, 내가 신세계를, 아니, 신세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저한테 딱 맞는 덱을 발견한 것 같아요. 와, 엄청 좋은데? 제가 기존에 호그 짤짤이 덱을 많이 쓰다 보니까 좋아. 나이트 뭐 얼음정령도 빼주고. 아니, 왜 호그가 안 나와? 답 없네? 뭐 계속 빼야 되잖아. 난 어떻게 뭐. 도둑 하야 호야 호야. 고블린 갱으로 어그로를 받아주고. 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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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 자, 8 되면 호그 같이 들어갑니다. 또리또리크 또리또리크 나왔네. 씨. 어이구, 나무꾼도 있네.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아, 다행이다. 나무꾼은 머스킷으로 맞아주고, 한 대, 나무 한 대 맞겠다. 한 대. 한 대. 오케이, 한 대밖에 안 맞았고요. 나이트 뒤에 빼주고. 아니, 왜 호그라이더가 안 나오는 거야? 뭐 뒤에 뭐 빼라. Fireball 날리게. 안 빼? 뺐다. 오케이. 안마는 요렇게 잡아주고. 와더 fireball. 저 나이트 저거, 아우, 저거 아까운데 너무. 이렇게 통나무 한번 하 굴려주고. 하 도둑? 도둑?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이거 안되겠다 이거. 호독 호독. 오케이, 나 잘 막았다 이거. 잘 막았다 이거. 내가 잘 막았다. 호독. 또리또리 안돼. 또리또리. 아우, 한 대 맞았다. 너무 아픈데? 야, 젤로 호그. 야, 넌 죽었어 이제. 파볼대기. 오케이. 나이스. 뭐 어그로 나이스 어그로 나이스 어그로. 오케이, 나이스 어그로. 나이트 왜 살한 거지?
통나무 하 굴려주고 하. 저 박쥐가 답이 없네. 진짜 저 박쥐가 답이. 아이고 분노 터졌다. 아이고 망했다 망했다 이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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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그렇지 그렇지. 아우 잘 막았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박쥐 아파 박쥐 아파연 박쥐 아파연 박쥐 아파연. 아 박쥐 저 두 마리 살았네 저거. 오케이. 나이트가 절로 들어오네. 모스키토. 오이구야 자이언트 해골 있었구나. Fireball 날려주고 날려주고. Fireball fire Ice Spirit 어그로 끌어주고. 아이고 잠깐 잠깐 법사 저 Electro 버트 Spirit 프리디. 아이고 아파라. 근데 한 대 맞았네. 트릭트릭한테 한 대 맞은 것 같죠? 인파르노 드래곤? 실화냐? 오케이 통나무 하 굴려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 fireball을 딱 날려주면은. 오야 잠깐만 난장판인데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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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는데 이거? 야야야야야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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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에헤이 도둑 꽂혀버리기 망해버리기. 안돼 인디 잘라 인디 잘라 인디 잘라 인디 잘라 인디 잘라 인디. 어우 야 일촉즉발. 아 터졌다. 에이 인디 빨대 꽂혔다. 에이 이씨 1패 1패. 야 잠깐 갑자기 자가다 왜 이래 갑자기. <laughs> 갑자기 왜 이래. 4승 했잖아. 두 번만 이기면 돼. 아 잠깐만 나 이거 보석 10개나 들었는데 이거 다시 재도전하기 싫은데 이거 뭔 길이야 이거는. 오케이 나왔다 호그라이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오 페카 Butterfly. 자 꽂혀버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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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뭐 선으로 제거를 미리 굴렸으면 됐는데 그냥 일부러 안 굴렸어요. 왜 안 굴렸을까? 페카가 나오면 앞에 또 뒤에 뭐 나올 것 같죠? 오케이 나이스. 예측 실패 잼. M신공 갔다가 옹 안돼 친구야. 오케이 나이스. 갈사마귀 잡아버리기. 도깨맨까지 쫙. 그렇지. 자 이제 들어갑니다. 또 공포에. 아이고 아이고 에헤이 뭐 괜찮아. Spirit. 오 저게 나오네. Fireball fireball 한대 한대. 오케이 나이스. 잘 때렸다. 자 할랄라 할랄라 할랄라. 오케이. 자 이제 인페르노가 있기 때문에 페카가 들어와도 아무것도 못하죠. 머스킷병 빼주고. 오 자이언트 해골 예상치도 못한 게 나왔네. 일단 고블린 갱으로. 네 저거 핵사다고 잘라야 돼. 핵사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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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야 돼. 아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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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그렇지. 핵사다고를 먼저 잘라야 된다니까. 오케이 저거 데미지 안 입죠 아무도. 오케이 나이스. 타워에도 안 붙어버리기. 오케이.
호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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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울어. 아이, 다 울어 막지 그냥. 나이트가 다리 건너면은 바로 호그를 아니다. 일단 방어를 하고 호호호호. 자, 그리고 풀릴 때쯤에 호그라이더로 이렇게 어그로를 판타스틱하게 끌어주고 fireball 날려버리고 오케이. 아우, 좀 안 맞았네. 씨. 한 대만 한 대만. 허이야. 오케이. 어이, 좋네 이거 은근. 하나 둘 서이 너희 안니야 친구야. 안돼. 오케이, 미니 페카까지. 그냥 페카네. 인페르노 타워를 일로 받아주고 아이스 스피릿 한놈 안돼. 인페르노 때리면 안돼. 그렇지. Fireball. 저 도끼맨 안 맞은 거 싫어하냐? <laughs> 도끼맨 7 8 머스킷 넣어주고 오케이. 저거 션으로 뺐고요. 저거 션으로 뺐고요. 션. 오케이, fireball이 없네. 아이고, 저거 안 끌렸네 저거. 에이, 혹 괜히 넣었다. 둘 통나무로 하 아처도 잘라버릴 겸 인파르노 타워 한놈. 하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Come on come on come on 새끼라. 호독 간다. 호그 찌른다. 오케이, 뭐가 나올 거야. 군대띠 나올 거야. 안 군대띠 아예 안 나오네. 이런. 아이고, 지금 나왔네. 이제 나왔네. 에헤이, 잠깐만, 이거 뒤질 것 같은데 이거. 아헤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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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아니야. 인페르노 여기다 깔아주고 왕왕왕왕왕왕왕왕 꺼버린 갱. 하야 하야. 오케이, 메가미니언까지 잡죠 이거는. 자, 호그라이더 달리고 파볼대기 날려주고. 아이고, 페카 나왔다. 에헤이, 잘못 넣었다 이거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대만 한 대만. 아우, 저거 못 때리네. 이거 순환해가지고 파볼 두 방 파볼질해서 끝내죠. 아이고, 임페로 잘못 간 것 같은데. 그렇네. 잘못 깔았네. 오케이, 갱. 나이트 나이트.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파볼 한번 날리고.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파볼질 한 번만 순환해가지고 파볼 한 번만 더 아이, 끝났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5승 깔쌈하게. 하하하하하. 나이스 나이스. 잘 되는데 오늘 게임. 아, 몰폰, 아, 다 몰폰이 나이스하네. 짠. 오케이. 어이, 쉬운데 도전? 애들이 왜 이리 쉽지 다들? 내가 잘하는 건가? 아니고요. 자, 마지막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150장 go! 빰 빠라바라밤 빰빰. 한국분이다. 정평 클랜 계신 띠띠띠띠님, 빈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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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칸님. 정평. 아예 바로 찔러 몰라. 대기. 오케이, 얼음골렘 반대로 빠져버리는 센스.
도끼맨 얼려버리고 호그라이더로 얼어버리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도도밖에 안 맞을 것 같은데? 아우, 맞네. 다행히도. 나이트로 어그로를 받아주고 하이야! 도끼맨 탔고요. 사정거리. 너는 고블린 갱 갔다가 호족! 호족! 나이트. 너는 머스키터 갔다가 들어올 때쯤 어이구야 한번 굴려주고 하! 너는 머스키터 살려야 돼. 그렇지. 잘했어. 자, 머스킷 들어가고 저것도 막으려고 뭘 소환을 하겠죠. 나이트 소환하겠네. 나이트. 도도? 머스킷이 막상 막한데? 아, 도도 잘리고요. 저거는. 호독! 파볼대기. Fireball! 오! 아, 나이트 안 맞았다. 씨. 호요! 호독! 아, 손해가 심한데 이거? 요거는 머스키터로 들어오면 맞고 나무 한번 굴려줘야겠다. 하! 나무! 안돼 안돼. 아, 얼음골렘한테 끌리겠는데 어그로가. 도끼만 한대. 아이고, 아야. 아, 괜찮아요. 괜찮아. 타워 피 내가 많이 깠어. 호그라이더 대기하고 또 뭐 나오냐? 얼음골렘 뺄라나? 일단 자, 소강 상태 이거 빼주고 호그라이더하고 파볼 대기할게요. 제가 또 안마나 나이트로 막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Fireball. 오케이, 나이스 타이밍도. 근데 얼음 정령 안 맞았다는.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파볼로 정리되고. 응, 안 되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좋은데. 갓나무 한번 밀어주고 고블린 갱. 아이고, 무덤이 있었구나. 나이트로 막아주고. 오케이, 잘 막았다. 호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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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독. 아, 잘 막았다. 엄청 깔끔하게 잘 막았다. 뭐 저기는 뭐 파볼질로 해도 정리가 되기 때문에 fireball. 오케이, 얼음 정령은 녹아버리고 fire. 분위기 살려. Let's give it up, give it up, baby. 나란 나라 나팔바지. 오케이, nice. 다 깨버리기. 5, 4, 3, 2, 1. 오케이, 깔끔하게 6승. Nice nice. 네, 이렇게 해서 기사대전? 기사도전 <laughs> 깔끔하게 깔끔하게 6승 1패로 뭐 한 번 안 졌으면 nice 했는데. 자, 나이트. 오케이, 150장. Nice nice. 야, 많이 모았다 이거.
조금 있으면 9레벨. 네, 그러면은 오늘 라스트 컨텐츠로 상자 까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뭐 <laughs> 전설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골드 600개 23개면은 23장이면은 잠깐만 기준을 봐야겠다. 23장이면은 이거 골드 상자보다 못한 거야. <laughs> 에이, 모르겠다. 자, 까보도록 하죠. 자, 봐봐. 전설 안 나오잖아. 자, 일단은 아처 19장. 아처 안 써야죠. 엘릭서 정대수 나이스. 마지막 일반이겠죠? 오, 영웅이다. 오케이, 페카 나이스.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싸무기의 오늘 기사도전 마무리 됐고요. 제가 이게 연 김에 클래식 도전도 한번 해볼까요? 아, 클래식 도전 제가 솔직히 좀 못해서 하는 거긴 한데 한번 해보죠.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12승은 무리야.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네, 제가 오늘은 호그라이더, 아니 기사도전 해가지고 제가 호그라이더 무슨 어쩌고 뭔 얘기 해야 되지? 어쨌든 호그라이더 얼음정령덱? <laughs> 이상한데. 기사대전용 계속 기사대전이래. 기사도전용 호그라이더 덱을 내가 해가지고 기사도전 16 말이 계속 꼬인다. 6승 달성해가지고 아, 이거 제가 이게 스파키가 있거든요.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긴 했는데 스파키 덱을 아레나 6에서 잘 먹히는 스파키 덱이고 이게 제 주deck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제가 아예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또 제가 크라운 상자 모으고 싶긴 한데 아, 어차피 못 모으나? 어쨌든 제가 주deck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갓파더? 아, 이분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뿌징띠, 군대띠. 아이고, 많이 맞겠다. 광부한테 많이 맞겠다. 이거 엄청 아픈데? 잠깐만요. 아, 이거 엄청 아픈데? 엄청 아파요. 일단 나도 질 수 없지. 나는 호그라이더 고블린 통이다, 이 새끼야. 호그라이더 뭘로 막냐? 미니페카 앙앙 앙앙. 오케이, 내가 더 많이 넣었어. 내가 더 많이 넣었어. 심지어. 너는 딱 다리 건너면 나이트로 딱 잡아주고, 너는 미니언 갖다 딱 잡아주고, 앙앙 앙앙. 오케이, 잡았고. 이도 훨씬 많이 봤죠 이러면은. 아, 훨씬 많이 본 건 아니고 일단 타워가 오케이, 미니언 짤짤이 아프고. 오케이, 베이비, 아니 베이비 드래곤. 에잉. 베이비 드래곤이 초창기 때 진짜 사기카드였대요. 근데 요즘은 효율이 조금 군대띠 앙. 감전 뿌징 쓸 각인데? 오케이, 늦었죠 감전. 자, 그러면 저는 또 고블린 통을, 아니다, 엘릭스 좀. 아, 실화냐?
아, 실수했다. 아, 졌다 이거는. <laughs> 졌다 이거는. 아, 미치겠다. 유유 한번 해주고. 근데 상대도 지금 안 꺼내는 거는 지금 상대도 못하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 엘릭서가 별로 없을 거를 알기 때문에. 빼자 로켓. 나이트가 맞겠죠? 안 맞겠네? 이런 된장. 맞네? 아, 다행이다. 제가 2등은 아니에요. 네. 뭐 나이트가 들어오는데 로켓을 쓴 거는 뭐 그렇게 타워 데미지를 입히려고 한 거긴 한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대로 찌르네 또. 감전 쓸 거 아니야 또 이거. 아우, 미치겠다. 항항항항항. 아, 아파 아파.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이 타워가 지금 너덜너덜하다. 잠깐, 미니페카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아이고 아프겠다. 아, 이거 타워 나가겠다 이거. 에이. 킹타워 깨워버리기. 아이고 아파라. 타워 나갔다. 와, 상대가 광부덱이네 진짜. 와, 답이 없네. 나이트로 맞고 미니언으로 맞고. 아, 타워 나가겠다 이것도. 아, 고블린갱. 아, 너무 고블린갱 너무 아파. 아, 고블린이 너무 아파. 몰라, 들어가. 이렇게 쏘고 들어가. 야, 모르겠다 나도. 야, 쫙. 아, 호그라이더 천적 천적. 호그라이더 천적. 토네이도. 아, 미치겠다. 이분도 잘하는 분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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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아우, 타 나가겠다 이거. 아우, 야, 이 새끼 이거 씨. 아이고, 욕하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진짜 이런 날 또 랭겜 돌리면 안 되더라. 에이. 으이씨. 4, 3, 2, 1. 아우, 진짜 왜 하필 이런 말을 만나냐. 아, 쪼개지 마 이씨. 쪼개지 마 이. 네, 이렇게 해서 랭겜은 지고 <laughs> 랭겜은 지고. 에이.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한 번 더 돌게요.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랭겜 한 번 더 돌려. 안 되겠다 이거. 분해서 안 되겠다. 아, 구렙이야? 아, 진짜 구렙부터 전설이 좀 많아지는 데거든요 구간이. 아이고, 이거 좀 바꿔야 돼 슈퍼셀 이거. 아, 뭘 바꿔. 좀. 아니, 어떻게 아레나 7에서 구렙이 나오냐고. 아니 진짜 왜 법산 또 왜 나와. 뿌징띠 호구 죽어버리기. 아휴, 감정 왜 썼냐 나. 미니페카가 왜 이리 많이 나오지 요공한테. 일단은 미니페카는 요걸로 잡고 좀 손해긴 한데. 하야 하야 하야. 6 7. 임빠르노? 안 되는데. 안돼 안돼 안돼. 꽂힌다 꽂힌다 꽂힌다. 어우, 안 꽂혔다 씨. 기산 또 왜 절로 가냐? <laughs> 기사 또 왜 절로 가냐? <laughs> <laughs> 덕분에 법사 프리딜이 나왔고요. <laughs> 기사 실수로. 어? 기사 붙었다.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마녀 나왔네? 마녀가 어떻게, 마녀가 왜 나와? 근데 저도 데미지를 꽤 넣었어요. 오, 나이스한데? 아, 올 것이 왔다. 후, 올 것이 왔다. 이거 이렇게 쏘고 안 되겠다, 이거. 잘 막아야 되는데, 이거. 군대로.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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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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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걔까지 죽여. 걔까지 죽여, 걔까지 죽여. 그렇지 그렇지. 죽여 죽여 죽여. 그렇지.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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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안놈. 아, 안되겠다. 이거 타 왔겠다 이거. 할랄랄랄라. 아우, 법사 나오네. 법사가 진짜 골치 아프다. 와. 네. 아, 임페리움 다 아껴야 돼. 쓰자 그냥. 어이구야, 엘바 나왔다. 올 것이 왔다. 올 것이 왔다. 올 것이 와불었어. 아, 이거 안되겠다. 아, 타워 너무 아픈데 이거. 너무 낭비인데 코스트. 아이고, 타이밍이 나이스 해버렸다. 후! 나이스 나이스. 찔러 찔러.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잘 찔렀다. 미쳤다 이거 레알. 함정 감정 뿌징 쓰고 호그라이더로 어그로 끌고. 아, 미치겠다 이거. 자이언트골 나왔다. 오케이, 임페란도 타워. 짱짱짱짱짱. 아, 법사 사랑해. 법사야. 아, 법사 사랑해. 진짜 왜 그러냐 나한테. 하나 둘. 마녀 또 나오냐. 왜 그러냐. 뿌징. 아유, 미니언 잘못 소환해 버리기. 잘못 소환해 버리기. 호라이더로 끌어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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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 빨리 차 빨리 차 빨리 차 빨리 차 빨리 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호라이더한테. 그렇지, 나이스. 잠깐만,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안 좋은데? 나이트 나이트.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감전 감전. 아이고, 잠깐, 잠깐, 엘바 아파. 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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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는다. 엘바 엘바 붙는다. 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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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바야 엘바야 엘바 엘바야. 우와, 진짜 나이트 죽을 때쯤. 어우 야, 잠깐, 호라이 뭔데? 고블린통 던져라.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사랑해 사랑해. 군대띠. 아, 미치겠다 진짜. 어우, 야야, 동점 가야겠다 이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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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왜 터치가 안돼. 터치가 안돼. 터치가 안돼. 터치가 안돼. 터치가 안 돼요. 터치가 안 돼요. 오씨, 뭔데 뭔데. 터치가 안 됐어 갑자기. 아, 다 나가겠다 나가겠다 이거. 아, 해골 프리딜 해골 프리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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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군대띠. 침착하게 침착하게. 안돼 안돼. 로켓 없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동점이다 동점.
4, 3, 2, 1. 와, 살았다. 아, 멋진 한 판이군요. 와, 살았다, 살았다. 와, 아, 진짜 왜 이리 랭김이 안 되냐? 네, 더 이상 안 돌리도록. 그래서 싸무기의 방학 기념 클래시 로얄 아레나 7에서 찍는 클래시 로얄 기사도전은 기분 좋게 6승 했는데 랭게임이 더럽게 안 되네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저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러면 뿅!